근데 데크 공간이 꽤나 넓어서 여기서 바베큐 파티를 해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집두집 아령입니다. 여러분, 9월 하면은 역시 이렇게 선선한 바람 맞으면서 가족들이랑 힐링하기 좋은 카라반 딱 생각나지 않으세요? 오늘 15평 복층 카라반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그러니까요, 영상 스킵하지 마시고요. 끝까지 봐주세요. 그러면 대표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맨날 공장에서 촬영만 하다가 이제 뭐 납품 나간 동네에 또 한번 소개도 해드릴 겸 그래서 예산으로 한번 모셨습니다.
<laughs> 네. 저번에 뵀던 모델이랑 똑같은 모델일까요?
맞습니다. 15평형. 네,
근데 우리 modular 하면은 자랑할 거리가 또 많잖아요.
네, 맞습니다.
혹시라도 이 영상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기 때문에 회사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네. 안녕하세요. 강원도 횡성에 있는 모듈러 카라반 김희창 이사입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대표님 이런 설명 안 해주시네요.
네.
국내 최초 복층 카라반 이런 설명은 안 해주시네요.
뭐 다 알고 있는 사실들이니까.
<laughs>
<laughs> 네, 네,
대표님 자신감 대박. 네. <laughs> 일단 뒤에 보면은 저번에 우리 이집두집에서 촬영을 했었던 15평 복층 카라반 모델이 딱하니 멋지게 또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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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때 봤던 거랑은 다르게 데크가 생겼어요.
네. 맞아요.
오.
이 데크도 실적으로 지금 여기 부분에 이제 바퀴가 지금 들어가 있잖아요.
맞아요. 한번 앉아서 볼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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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바퀴가 있어서 실적으로는 요게 트레일러예요.
오, 보이네. 네.
요 트레일러를 갖다가 이제 데크 공사를 시공한 거죠. 네.
그러면 이번 모델은 다르게 저번 모델과는 다르게 데크에 바퀴가 달렸네요.
맞습니다.
오.
이것도 실적으로 우리가 이제 건축법을 약간 좀 피해가기 위해서 데크라고 하면은 실적으로 요 평면 데크까지는 실적으로 규제를 받질 않는데 실적으로 이제 처마가 생긴다든가 이런 부분에서는 좀 민감할 수가 있어요.
그쵸.
네. 지금 예, 그래서 요게 평수에 들어가는 얘기인데 얘네 같은 경우에는 트레일러기 때문에 실적으로 이동이 가능한 애들이라 가장을 하기 때문에 평수에 제한을 받지 않는 그냥 그 트레일러를 가정해도 되겠다.
지자체 이런. 네.
네.
그럼 이 모델도 똑같이 신고나 허가 절차가 없어도 괜찮을까요?
그럴 수도 있고 또 지자체마다 조례는 약간씩은 틀릴 수 있어요. 근데 신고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지만 되도록이면은 지금 우리 기준에서는 안 해도 된다. 네, 이렇게 보고는 있어요.
네.
네.
지금 하부가 이렇게 떠 있잖아요.
네네.
그때 장점을 많이 설명해 주셨는데 또 오늘도 한번 해주세요.
하부가 이제 약간 떠 있다는 거는 바람의 저항을 이제 맞춰서 습기라든가 이런 것들을 건조시켜 주기 위한 카라반 바퀴 위에서 600 이상 이제 높이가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띄워놓은 상태로 시공이 이 상태 그대로 가셔야 됩니다. 네, 카라반이기 때문에.
네, 뭐 습 같은 것도 네, 유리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공기가 계속 계속 도니까. 네, 그리고 그때 말씀하셨던 게 아무래도 집안이 수평이 다 다르잖아요.
그렇죠.
근데 비전문가라도 이제 수평에 맞춰서 아무리 땅이 꺼지고 해도 돌려서 수평을 맞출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네. 어차피 지금 오늘 이제 현장에 한번 나와 봤는데요.
네.
지금 이 카라반은 이제 그 납품이 된 이제 그 카라반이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수평을 볼 때, 지금 이제 뒤쪽도 이렇게 보시면 우리가 다 이렇게 박아 놨거든요.
지지대를요?
예.
네.
스탠드로도 밑에 공고리가 꺼지지 말라고 다 기반 공사들 해드렸고, 그러면 이렇게 놓으면은 대체적으로 한번 자리가 잡아 놓기 때문에 뭐 내려간다든가 꺼짐 현상은 없어요. 근데 그런 공사들은 반드시 해야 된다.
대표님께서 다 해주시나요?
데크 공사할 때 저희들이 다 공구리 다 쳐드립니다.
네. 네, 신뢰성이 가네요.
아, 올라가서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저도 안 그래도 올라가고 싶었어요.
네, 한번 올라가 보시죠.
와, 데크가 엄청 넓어요.
맞습니다.
네.
이게 한 7.5평 정도 실적으로 나오는 평수거든요. 폭이 3.2m, 예, 길이가 7.5m, 네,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3.2m. 웬만한 제 방보다 <laughs> 넓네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처마식으로도 시공을 해줬는데요.
네. 네네. 이게 비가 들어갔을 때 비를 맞지 말아야 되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예, 처마를 다 시공을 한 상태죠.
그렇죠. 근데 데크 공간이 꽤나 넓어서 여기서 바베큐 파티를 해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원래는 이렇게 만들어지는 게 맞아요. 네, 원래는. 근데 비싸서 그렇지 원래는 이렇게 만들어지는 게 맞습니다.
오, 네.
아, 데크가 실적으로 이 카라반하고 이 데크가 접착이 안 됐어요.
네.
실적으로 떨어질 수 있게끔 저희들이 시공을 했고요. 그렇게 되면 손님들이 제 부분이 이제 이쪽에서 비가 들어오지 않겠냐.
그니까요. 이거 틈새가 있는데요?
예, 예, 그래서 좀 이제 좀 비가 이렇게 막 들이치지 않겠나 그러는데, 그래서 이 부분도 우리가 접착을 할 수가 없어요. 카라반하고 얘를.
그래서 최대한 밀착을 시켜놓고 실리콘을 완충해 주는 방법밖에 없거든요.
네.
나중에 뭐 어떤 지자체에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 뛸 수도 있는 그런 현상을 보여주는 액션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딱 붙여놓지는 못합니다.
혹시라도.
예.
그럼 비가 새나요? 비가. 네?
지금은 괜찮은 걸로는 알고 있어요.
아, 아직은 괜찮다.
네, 네,
네, 그리고 지금 이 데크 때문에 약간은 가려졌지만 이 외장재도 우리 자랑할 게 많았잖아요.
네, 네, 네. 뭐 순정 FRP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뭐 변형이라든가 뭐 누수라든가 이런 쪽으로는 강하다.
응. 네.
네, 네, 그렇죠.
틀어짐도 없고 좋습니다.
네,
그러면 한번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네,
맞아요. 우리 modular는 그게 없었어요.
맞아요.
현관문이 없이 예쁘게 폴딩으로 해놨었죠.
네, 맞습니다. 예, 이게 이제 문 이제 열어놨었는데 우리가 요게 도어록입니다.
한번, 네. 네.
예, 문을 키를 열고 얘를 이렇게 열고 들어가면 이제 도어록으로 이제 활용을 하는 거고요.
아. 네. 네.
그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네, 얘를 한쪽으로만 열어놓고 이런 식으로, 예, 개방을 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이제 여기가 다 개방이 되잖아요.
실례합니다. 네. 네. 그렇죠.
예, 데크에서 이게 개방이 되고, 그렇죠.
네. 헉, 연결감이 있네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페이스인데, 데크가 없으면 좀 뭔가 아쉬웠지만 지금 데크 공간이 3.2m가 있고 여기 공간을 열었을 때 개방감이 벌써, 예.
네. 네.
그런데 날파리라든가 뭐 이런 부위에는 전번에도 설명했다시피 방충망 시설, 네, 어디든지 끌고 다닐 수 있다.
어. 네.
이쪽에서도 나갈 수 있다.
오, 그러네요.
네, 저쪽에서 나갈 수 있다. 요런.
아무래도 농지는 이 해충의 싸움이잖아요.
네,
해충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이 방충망 너무 필요하죠.
맞습니다.
근데 이 방충망 같은 경우에는 옵션인가요?
98만 원입니다.
응?
98만 원.
<laughs> 비싸다.
네, 별도. 네. 아, 이거는 저희가 하는 게 아니라 업체에서 선정한 거기 때문에 연결만 시켜드리는 부분이다.
비싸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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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오, 시원하게 가격을 밝혀주시니까 시원시원하네요.
예. 아, 뭐 그거 뭐 우리가 숨길 일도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아무래도 이거 해충 너무 싫다 하시는 분들은 고려해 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저는 무조건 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농지에서는 특히나.
어디든지.
아, 어디든지. 네.
네, 이게 문을 개방했을 때 이 자체가 없으면 불편합니다. 지금 이 상태로 써야 되는 거라. 예.
자, 일단 한번 내부도 살펴볼게요. 아, 요거는 그러면 이제 건축주분께서 잠시 막아두신 거예요?
네. 햇빛이 너무 이제 많이 세다 보니까 임시적으로 이렇게 막아 놓으신 겁니다.
아, 네. 아, 오늘은 날이 너무 쨍쨍하다 보니까.
네, 네, 네.
자, 이제 이쪽 공간에 원래는 침대가 있었어요.
맞습니다.
근데 아직은 침대가 들어오지 않았고 꽤나 또 공간이 넓습니다.
네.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저희 카라반은 1층에 9평 기준이고 2층이 전번에 제가 잘못 설명했는데 5.5평으로 수정하겠습니다.
9평. 네.
네.
그럼 총 몇 평이 되는 거죠?
15평이 되는 거고요. 네.
15평이고요. 폭이 어떻게 되나요?
폭은 3200에 9m.
3200에 9m.
예, 높이는 바퀴를 안 끼웠을 때는 3900, 네, 바퀴를 끼웠을 때는 4300 이런 식으로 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희가 단열적인 부분을 깜빡했는데요.
네.
벽 단열, 바닥 단열도 부탁드릴게요.
벽은 저희들이 125mm 벽체 두께에서 FRP하고 스트립 내장 마감까지 125mm를 기준으로 하고 있고요.
네.
천장 기준으로는 135mm, 또 바닥 기준으로는 한 48mm 정도. 네, 이렇게 전기 필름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그때도 말씀해 주셨지만은 전국에 있는 카라반 업체 중에 벽체가 이렇게 두꺼운 데는 없을 거다라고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게 기억이 나네요.
네, 제일 두껍다.
자, 그럼 바닥재는 어떻게 되어 있나요?
지금 전기 필름으로 완충되어 있고요.
네.
저희가 장판으로 좀 시공을 해놨잖아요.
네.
근데 저희들도 이제 손님들이 많이 오시면 뭐 강화마루, 뭐 강마루, 뭐 여러 가지 말씀들을 하시는데, 그거는 저희 회사가 좀 불편해요.
이유가 있을까요?
처음에는 깨끗해요.
네.
깨끗하고 딱딱하고 좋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게 되면 강화마루끼리의 뭐 차이점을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뜹니다.
그렇죠. 올라오죠.
예, 그렇게 되면 나중에는 분명히 그거 다 뜯고 다시 시공하면 공사입니다. 예, 근데 장판은 그대로 드러내고 그대로 깔고 그냥 하면 됩니다.
네, 관리하기가 너무 쉽잖아요.
네.
자, 일단은 벽체는 편백일까요?
레드파인 미송입니다. 네.
미송이고요. 그 미송 냄새가 막 나요. 그 향기로운 미송 냄새 있잖아요.
맞습니다. 예, 예, 예.
저 요거 계단을 봐버렸어요. 그때 굉장히 경사가 <laughs> 난감했었는데.
아, 맞아요. 아, 원래 이렇게 나갑니다.
아, 원래 이렇게 나가요?
예, 예, 예. 원래 기준은 이렇게 나가야 됩니다.
네. 오, 만만하네요. 자, 층고 부탁드릴게요.
전체 층고는 3,800 정도 됩니다. 네.
3.8m.
네네.
높네요.
여기만, 즉 개방감을 주기 위해서 2층 5.5평 요 기준은 벌려놓은 거거든요.
네.
띄워놓은 거고, 요 기준은 이제 개방감 때문에.
네.
네.
3.8m면은 체감상 진짜 막 4, 5m 돼 보이는 것 같잖아요.
네. 네. 맞아요.
지금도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높아요.
자, 거실 공간 잘 살펴봤고요. 자, 뒤에는 부엌이 있습니다.
네. 네.
부엌 사이즈를 보니까 그냥 일반 농막에 있는 사이즈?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계단이 지금 여기까지 내려왔잖아요.
그쵸?
그 실질적으로 좀 요만큼 공간이 비어 있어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주문하실 때 이 사이즈대로 여기까지 와도 되고, 또 실질적으로 또 요 공간이 좀 비어 있기 때문에 이 기역자로 꺾어서 저기까지 일자형으로 주문하시면 추가금만 내면 충분히 변형이 가능하다.
기역자든 확장이든 추가 금액만 있다면
네. 네네. 네네. 가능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냉장고를 어디다 놓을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맞아요. 냉장고.
그러면 요 공간이 지금 많이 비어 있습니다.
아, 네.
저 공간이.
예, 저 공간이.
여기다가
네, 그럼 디오스 냉장고도 들어가십니다.
세탁기 공간은요?
세탁기를 실적으로 뭐 여기다가 같이 넣고 쓰시는 분들도 있고, 뭐 밖에다가 놓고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희는 화장실이 지금 실적으로 줄였잖아요.
아, 그쵸, 그쵸.
네, 예전에 비해서 좀 간단하게 줄인 상태이기 때문에 뭐 세탁기나 냉장고나 요쪽이나 요쪽 이렇게 돌려놓고 옵션을 만드셔도 충분히 가능할
네. 충분히 근데 이 공간만으로도 들어갈 것 같아요.
가능할
왜냐면 냉장고를 그렇게 크게 안 쓰시잖아요.
맞아요. 네.
화장실 한번 볼게요.
네네.
와우.
아, 저희가 지금 화장실은 간단하게 저희들이 <clears throat> 시공을 했지만 변기, 세면대, 또 샤워기, 저쪽으로 온수기 이렇게만 지금 시공을 한 상태입니다.
네.
지금 화장실은 타일이 깔려 있잖아요.
네, 바닥이 타일이네요.
네, 이거는 저희가 시멘트를 갖다가 압축한 다음에 이 타일 방식으로 올려놓은 거기 때문에 그 깨질 일도 없고 또 튼튼하다.
네. 아, 이동 중에 타일 같은 경우에는 많이 깨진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예,
근데 벽은 이거 리빙 보드인가요?
리빙 보드입니다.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요새.
예, 이게 이제 아무래도 습기 쪽하고는 강해야 되기 때문에 리빙 보드로 저희들이 시공을 하고, 타일도 <clears throat> 거의 그 출고 한 보름 이상, 열흘 이상을 저희가 압축시켜 놓기 때문에 아무리 먼 거리를 가고 배를 타고 제주도를 가도 흔들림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공간은 복층만 올라가면 되네요.
아, 저희가 누누이 강조하는 거, 차단기, 예, 배선 차단기, 배선 차단기를 한번 또 설명을 해드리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쵸, 그쵸.
지금 여기는 지금 전기가 지금 다 살아있고 다 연결이 돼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게 여기 보시면 농막들도요, 카라반들도 안전검사를 분명히 받습니다. 이제는요.
네.
예, 여기 보시면 한전의 안전검사 하시는 분들이 100% 이 차단기에 대해서 안전검사 받아야 됩니다.
네.
예전에는 안 받았는데 지금 이 자체의 불량이면 안전검사를 할 수가, 전기가 들어오질 않아요.
네.
네, 그래서 보시면 우리가 주택용 누전 차단기를 반드시 썼고, 화장실에는 고밀도 차단기를 썼습니다. 그러니까 주택처럼 이 전선 자체를 정확하게 다 시공을 해놨다.
네. 하나하나 분리를 해놓으신 거죠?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안전검사를 정확하게 다 맡았다. 안전하게. 네, 네.
그러네요. 사용 전 점검 확인증 딱 붙어 있네요.
네, 이게 없으면 요즘은 그 전기가 안 들어옵니다.
네. 아, 네.
근데 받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저희가 이거를 시공을 했기 때문에 이분들이, 예, 딱지를 이렇게 붙여주는 겁니다.
네.
안전하다.
안전하다.
예, 예.
네. 믿고 사용해도 된다.
네.
아, 안전 확인증.
전기는 실적으로 주택입니다, 이게.
그러네요. 진짜 웬만한 전원주택, 큰 전원주택처럼 다 이렇게 회로를 분리를 해놔서 네, 전기 화재 굉장히 안전할 것 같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 5.5평 다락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네, 올라가 보실까요?
네.
네.
오, 계단이 진짜 원만하네요. 자, 복층으로 올라왔습니다.
네네네. 안녕하세요.
예.
네. 복층은 실적으로 요게 한 1500 정도 되거든요. 여기는 <clears throat> 순전히 침실 공간. 그 전번에 영상에서 뭔가 빠진 게 있을 건데요. 2층에.
2층에 뭐가 빠졌죠?
차단기함이 빠졌습니다.
아.
2층에 차단기함이 하나 있었거든요.
맞아요.
네.
이쪽에 있었어요.
맞아요. 근데 그 차단기함을 빼고 하나로 저기서 차단기를 하나로 저기다가 만들어 놓고 원통으로 다 이었어요.
아.
그러니까 5개, 4개의 차단기가 2층에 있을 필요가 없다. 그래서 뺐습니다.
네.
예.
좋은 것 같아요. 1층에서 그냥 다 조절을 해버리는 게, 네, 더 효율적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든대요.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네. 맞습니다.
자, 2층 이제 복층도 바닥에 이렇게 쿠션감이 느껴지는 장판으로 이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예, 예. 네네.
자, 그럼 2층에는 또 별 다른 게 없나요?
동일하게 여기도 전기 필름이 깔려 있고요. 실질적으로는 1층도 따뜻하지만 2층이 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전기 필름이 들어놓으면 더 따뜻합니다.
지금은 아무래도 가을이지만 이제 점점 시간이 지나면 추운 겨울이 다가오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럴 때 2층도 따뜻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오늘 15평 복층 카라반이었죠.
네, 맞습니다.
거기다가 데크가 곁들여진 <laughs> 멋진 카라반 너무 잘 봤습니다.
네. 네.
자, 대표님 그러면 제작 기간 어떻게 되나요?
지금 저희도 제작 기간이 한 35일 정도 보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전년도 대비 조금 뭐 느슨해졌어요. 그래도 제작을 해야 되는 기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유지 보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죠?
AS 문제는 저희가 12개월 1년으로 가고 있고요. 그 중대 과실 하자 그거에 대해서는 3년을 저희가 기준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자, 이제 금액을 말씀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네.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데크가 따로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럼 어떻게 설명을 해주시는 게 편하실까요?
요거는 어쨌든 카라반은 저희가 전번에 공동구매로 3,500 뭐 5개 이렇게 한정을 했잖아요.
네.
그 금액은 그대로 갈 것이고요. 네. 그리고 이 데크 같은 경우에는 1,800. 네.
아, 네. 지금 이 사이즈 그대로 말씀을 해주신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 얼추 계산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부탁드릴게요.
모듈러는 손님 여러분들에게 뭐 납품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를 가지고 충실히 다 이행하고 있습니다. 믿고 맡겨주시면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서비스라든가 또 모든 말의 책임을 다해서 영상과 똑같이 납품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인사 해볼게요.
네,
네. 여러분, 이집두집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좋아요, 알림 설정, 모듈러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